광복 80주년 한국교회 기념예배 답사. 오늘 일본 복음동맹 대표이신 미조구치 아사오 목사님께서 참으로 귀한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목회자이기 전에 일본 국민으로서 반성과 참회의 말씀을 전하기까지 고민과 기도 그리고 결단이 있었으리라 감히 상상해 봅니다. 소망의 복음 안에서 용기를 갖고 귀한 말씀을 주신 목사님께 깊은 존경과 경의를 표합니다. 과거 동북아시아는 제국주의 일본의 침략으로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 고통의 환부를 들여다보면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것이 실상입니다. 저는 지난 7월 중국 난징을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 10만의 일본군이 30만 명의 양민을 학살한 현장으로 그 고통은 지금도 그 땅과 사람들 속에 살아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36년간 군국주의 일본 제국의 폭압 아래 강제 합병을 당해 영토와 주권 등 물심의 침탈을 당했으며 창씨 개명, 강제 징용과 징집, 일본군 위안부 동원과 같은 반인륜적 수탈을 겪어야 했습니다. 특히 독립을 외친 선배 기독교인에 대한 잔인한 학대는 지울 수 없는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원래 한국은 광복 80주년, 일본에서는 종전 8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또한 양국은 수교 60주년을 기념하는 뜻깊은 해이기도 합니다. 군국주의가 낳은 일제의 만행은 사람의 생명을 귀히 여기지 않는 자들의 악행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거나 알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의 행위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모든 인간은 기회만 주어지면 악행에 빠져 괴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기억할 것은 한국인뿐만 아니라 일본 국민도 군국주의 정부의 통치 아래 큰 고통과 희생을 겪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역사의 여정을 돌아보면 우리는 80년 전 광복을 얻었고 그 자유 대한민국을 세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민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동북아시아에서 국경을 맞대고 사는 일본과 한국 사이에 다시는 침략 전쟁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십자가의 보혈로 과거의 상흔을 덮고 평화의 복음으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야만 합니다.
우리가 믿는 십자가의 복음과 일본 복음동맹 대표님의 사제를 바탕으로 한국교회와 일본 교회는 다음 세대의 복음화와 평화와 공존, 협력의 미래를 함께 열어가야만 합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한국교회 모든 성도는 십자가의 복음 안에서 일본교회 성도를 형제로 받아들이고 감사함으로 끌어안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이런 꿈을 꾸어봅시다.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와 일본교회의 다음 세대가 함께 손을 잡고 세계 선교의 길을 밝히는 날을 함께 꿈꾸어 봅시다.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어 평화와 화해의 빛으로 동북아시아와 온 세상을 비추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꿈이 실현되는 광복 80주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